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들었을 궁금증, 임석용은 누구에게 죽은 것인가? 영화상엔 등장하지 않았으나 임석용에게 아파트를 증여받은 황정미의 정체는 또 뭐지? 이 영화가 불쌍한 여자들의 연대 이야기다? 아닙니다. 난해하고 복잡하기만 해 이해하지 못할 스토리 등 이 영상으로 궁금증을 끝내드리겠습니다. 주연과 조연, 그리고 우정 출연을 포함해 출연진들의 리스트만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을 받았던 리볼버. 하지만 생각 이상의 혹평, 이 배우들로 이게 최선이었냐는 등 영화를 질타하는 의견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현상의 결정적인 이유로 보이는 건 쓸데없이 너무 많은 캐릭터들로 영화에 집중을 했음에도 인물 관계도를 이해하기 힘들고 더불어 사건의 흐름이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는 것인지 도무지가 친절하지 않은 스토리 전개로 N회차 관람으로 이야기를 해석해 나가야 될 수준이지만 N회차 관람을 할 정도로 매력을 뽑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때문에 다른 리뷰 영상들을 보아도 스토리의 흐름을 잘못 짚으신 게 많이 보였는데요. 이번에도 제가 영화를 본 후 혼란스러운 분들을 위해, 모르고가 영화를 충분히 못 즐길 분들을 위해 최대한 이해가 쉽도록 요약해서 영화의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영화를 아무리 여러 번 보아도 임석용과 황정미가 만나게 된 명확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기에 이 부분 하나만은 저의 추측이 섞인 해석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수영과 임석용은 같은 경찰이며 사귀는 사이로 비리를 저질러 검은 돈들을 취득하며 신축 아파트에 입주권을 따내게 됩니다. 너무 기뻐 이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혹시라도 이를 수상하게 본 자가 신고해 자금 출처를 요구한다던가 도중에 곤란한 상황이 생기게 하지 않기 위해 들뜬 마음도 눌러가며 조심히 생활하고 있던 둘. 하지만 어느 날 이스턴 프로미스 회사의 자금 세탁소인 블루 오이스트 클럽에서 마약 파티를 벌이다 적발이 되고 마는데요. 자주 있던 일이었지만 이번 마약 파티엔 장관의 아들이 함께 있어 큰 논란 없이 조용히 넘어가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블루 오이스트 클럽의 사장, 조사장이 조사를 받게 되는데 조사장의 휴대폰에서 다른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은 건 다행이지만 자잘한 사건들을 덮어주는 하수영에게 상납금을 바치는 통화 녹음 파일이 나와버립니다. 때문에 상황은 하수영이 모든 걸 덮어씌워준다면 다른 사람들은 피해를 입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는 상황. 사건이 생각보다 크게 심각해지지 않는다면 경찰 옷은 벗어야겠지만 집행유예로도 끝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모든 걸 뒤집어 쓰길 부탁합니다. 다른 선택지가 없는 걸 아는 하수영은 자신이 독박을 쓰는 대신 칠억과 모든 사건이 끝났을 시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게 처리해달라는 조건을 요구합니다. 앤디는 이를 흔쾌히 수락하며 하수영이 혼자 조사를 받게 되는데 조사장의 녹음 파일에 상납금뿐만 아닌 마약도 세 차례 전달받았다는 내용이 확인되어 집행유예는 물 건너가고 징역 이 년에 처해집니다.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일 하수영이 입소하고 약 두 달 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 이스턴 프로미스가 약속을 지킨 건지 아파트가 임석용의 명의로 등록됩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이천이십이 년 팔월 황정미의 친어머니인 무당이 황정미의 거주지로 이사를 오게 되는데 아마 이때 황정미가 이스턴 프로미스 대표 임소정의 눈에 들어 그레이스 이후에 두 번째 수영딸로 들어갔을 겁니다. 참고로 임소정은 임석용 선배인 민기영과 하수영의 대화로 확인되길 극중엔 이미 사망한 이스턴 프로미스의 전 대표입니다. 황정미는 유명 검사들의 와이프도 덜덜 떠는 무당이자 이스턴 프로미스 대표인 임소정의 사랑을 받아 임 대표에게 직접 내림굿도 받고 회사를 물려받기까지 할 뻔했는데요. 하지만 임 대표의 수양딸로 들어가기 위해 아들마저 동생으로 둔갑시킨 그레이스가 이를 달갑게 볼리 만무했습니다.
황정미가 그레이스의 견제로 힘들어하는 이때 임석용이 나타납니다. 약속된 칠억을 이스턴 프로미스에서 전달시켰으나 카지노에서 모두 날린 앤디에게의 복수심일지 애초에 검은 돈을 벌어먹던 임석용의 캐릭터성인지 그레이스의 아들 앤디가 이전 마약 파티에서 일어난 일의 관련자라는 약점을 쥐고 있었으며 대표가 그레이스보다 황정미를 후계자로 밀어주는 걸 눈치챘기에 부사수 신동호를 데리고 황정미를 돕겠다 말합니다. 때문에 황정미가 마지막으로 신을 모시던 화종사에 임석용이 죽기 전 자주 찾아왔다는 언급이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하수영을 좋아했고 그녀와 연인 사이인 임석용을 증오하며 또한 동경한 부사수 신동호가 임석용을 배신, 그레이스에게 해당 사실을 전달하며 그레이스의 밑으로 들어가 버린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일 영문도 모른 채 일들이 불리하게 진행되는 임석용은 만에 하나의 사태에 대비해 자신이 죽었을 시 하수영에게 아파트를 주기 위한 보안장치로 황정미에게 아파트를 증여, 인감과 인감증명서를 절에 숨겨둡니다. 이후 그레이스는 황정미를 죽여 화종사의 호수 쪽에 묻어두는데 이를 임석용이 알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감을 눈치챈 임석용, 자신도 곧 죽을지 몰라 마지막으로 하수영에게 면회를 가는데 영화의 시작부터 하수영에게 쓸데없는 걱정을 얹어주기 싫었던 임석용, 이번에도 밖엔 별일 없냐는 말에 씁쓸 미묘한 표정을 지으며 그냥 저냥 이란 말만 내뱉습니다. 이후 본인도 죽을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마담에게 하수영의 출소날 위시리스트인 고급 위스키와 집문서를 대신 전달해달라 카톡을 한 후 그레이스의 개가 된 신동호에게 총을 맞고 죽게 됩니다. 실제로 후반부에 나오는 장면을 보면 다른 사람들은 자살로 알고 있는 임석용처럼 되기 싫으면 잘하라는 말을 신동호가 듣게 되는데 해당 발언은 신동호만은 임석용이 자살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할 수 있는 말이고 황정미의 시체가 화종사 근처에 묻힌 걸 신동호가 나중에야 알아챈 장면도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임석용이 죽기 전 총을 쏘는 인물을 보며 웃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는 임석용과 친숙한 인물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때문에 신동호는 임석용을 배신, 자세한 내막은 알지 못하지만 그저 임석용을 죽이라는 그레이스 측의 지시에 임석용을 죽이게 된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일 이 년형을 마친 하수영이 출소를 하게 됩니다. 이때 뜬금없이 정마담이 하수영을 마중 나왔는데 굳이 왜 그랬을까요? 나중에 밝혀지지만 중반부 정마담과 하수영의 대화에서 정마담, 네가 집문서 가지고 있지? 라는 질문에 맞아요. 근데 칠억 받아봤자 지금 아파트 시세 십억이 넘었는데 계산하시려면 머리 좀 아프시겠어요? 라는 대사로 보아 정마담은 임석용도 없겠다. 아파트를 먹어버리고 싶지만 아파트는 황정미의 명의이고 인감과 인감증명서를 임석용이 숨겨놨기에 하수영과의 친목작을 위해 교도소 앞을 찾아온 겁니다. 하지만 쉽지 않을 듯 냉랭한 하수영의 반응. 정마담은 집문서는 비밀로 하고 위스키만 전달해주려 하다 그냥 자리를 떠납니다. 하수영이 아파트를 찾기 위해선 어차피 아파트 집문서를 갖고 있는 정마담 자신을 필요로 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증거는 조금 뒤 스토리와 함께 풀어드리기로 하고 이제 하수영은 약속을 지키지 않은 이스턴 프로미스 측에게 협박과 협상을 위해 독박 내용을 녹음한 휴대폰을 찾아다니는데 예전에 살던 집을 찾아가 보니 처음엔 눈치채지 못했지만 황정미의 인감도장이 찍힌 화종사의 엽서를 발견하고 화종사를 찾아가 휴대폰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메인보드가 날아가 버린 구형 휴대폰, 녹음 파일을 되살릴 수 없어 난감해하던 와중 임석용을 아끼던 전 직장 상사 민기현이 찾아오라고 문자로 위치를 알립니다. 이후 구체적인 계획이 없던 하수영에게 리볼버와 조언을 건네고 하수영이 돈을 돌려받기 위한 스토리가 주를 이루는데요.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셨을 정마담은 왜 그렇게까지 여러 번 목숨을 걸고 하수영을 돕는가에 대해선 불쌍한 여자들 간의 유대관계냐 뭐냐 라는 평도 보였지만 사실은 하수영이 살아남아 칠억을 받게 한 후 황정미의 인감과 인감증명서를 이용 정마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의 집문서를 흥정하기 위함이었고, 극 후반부 실제로 이스턴 프로미스에게 돈을 돌려받으러 가는 하수영에게 아파트는 어떻게 할 건데요? 라고 소리치자 그건 서울에 가서 생각해보자 라는 답을 듣습니다. 때문에 마지막 장면 칠억이나 되는 금액을 현찰로 받았고 황정미의 인감과 인감증명서까지 찾았으나 우울한 표정으로 생선구이와 소주를 마시는 하수영이 보이는데요. 왜냐면 영화는 끝이 났지만 이후 집문서를 숨겨둔 정마담과의 거래로 아파트를 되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와는 별개로 관계도가 너무 복잡하거나 틈틈이 명확히 들리지 않는 발음, 뭐가 어떻게 됐다는 건지 너무나도 불친절한 스토리 전개로 딱히 긍정적인 평을 듣지 못한 리볼버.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영화를 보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음...
리뷰 영상을 만들려고 영화를 두 번 세 번씩이나 봐. 좋아요와 구독으로 나를 도와줘. 와줘.